댓글이 엄청 많은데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댓글이 지금 260개나 되거든요. 젤리의 역사를 알게 된 그런 전시이지 않았나. 그 역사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거기 때문에 사진 찍을 곳도 많고 되게 좋은 추억을 많이 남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애기들 가도 좋고 연인들끼리 가도 좋고 뭐 친구들끼리 가도 되게 좋을 것 같은 전시회입니다. 이 댓글 보고 5분을 제가 인생 네컷 3명이서 찍은 게 있거든요. 5분 제가 댓글 보고 뽑아드릴 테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윤미니님이 온통 재홍 선수 받친 곳에서 재홍 선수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저까지 행복해지는군요. 덩치 큰 덕수고즈 셋이서 방방 타는 모습 보면서 저도 같이 뛰고 싶다는 생각했습니다. 꼭 저도 덕수고즈처럼 재홍 선수 생일이자 100주년 축하해주러 전시회장으로 뛰어가고 싶습니다.
아,
김재홍 아니 하리보 전시회 흥해라. 이거 되게 좋은 댓글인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나랑 수빈님이 써주신 건데요. 고3이라 외출도 못할 것 같다고 마지막 먼 외출을 하리보 전시회로 하고 싶다고 써주셨네요. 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되게 많아가지고 댓글이. 예린킴님, 덕수고 프렌즈 너무 좋아요. 추첨 당첨돼서 얼른 하리보 보러 가고 싶어요 라고 써주셨어요.
신중하게 골라주시네요.
네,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. 진짜 잘 엄청 길게 다 써주셔가지고. 얀님이 써주신 건데요. 네 번째, 재홍 Q&A 보면서 꼭 가야겠다 싶었는데 큐브튜브 영상 보면서 더더욱 가고 싶어졌어요. 재영이가 360도 도는 장면도 하고 싶고 덕수고즈 네컷 찍은 그대로 사진도 찍고 싶네요. 이 분을 되게 드리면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. 마지막은 너무 신중하게,
진짜 신중합니다.
네, 진짜 신중하게 제가. 박가든님 마지막 5분. 재홍 전시회라니 웅리보 팬이라면 덕후투어로 가야 할 곳이네요. 재영이처럼 방방해서 360도 돌고 재홍선처럼 사진도 찍고 라고 써주셨네요.
네.
감사합니다. 5분 댓글 잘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축하드립니다.